안녕하세요. 아이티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호불호가 강한 아이폰 십육 간단 사용 후기 및 솔직하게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번 일반 아이폰 십육 욕을 좀 많이 먹더라고요. 물론 이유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진짜로 이게 망작일지 혹은 폐급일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외관을 한번 살펴보면 저는 십육 프로도 사기도 했지만 개인적으로 십육 프로보다는 십육 디자인이 더 마음에 드는 게 이번 화이트 컬러가 인기가 굉장히 많죠. 실제로 렌더링 이미지도 그렇고 실물도 아 이거 화이트 덕후라면 바로 살 수밖에 없게 뽑아놨더라고요. 정말 순백색으로 뽑아놔서 기존의 아이폰 십사 프로 실버와 비교해보면 십육 쪽이 훨씬 더 하얗죠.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도 한데 이런 순백색의 화이트 컬러가 케이스핏도 굉장히 잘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옆면은 또 실버 느낌이라서 정말 근본 그 자체이긴 합니다. 다른 컬러도 다들 보셨겠지만 이번에 핑크, 울트라마린, teal 같은 형광색 느낌? 물론 이제 실물이 좀 더 낫긴 한데 개인적으로 제가 선호하는 느낌은 또 아니어서 저처럼 마음에 드는 색깔이 없다 하시면 블랙이나 화이트 사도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거 쓴 지 딱 이 일 차인데 아니 생폰으로 썼다가 후면에 기스가 왜 이리 잘 나는 것 같죠? 뭐 묻은 건가 싶었는데 생각보다 후면이 짜잘한 기스가 많이 납니다. 아무튼 무게도 백칠십 그램으로 요근래 나온 폰 중에서는 가장 가벼운 편이죠. 쉽게 말해 나는 무게를 안 올렸는데 남들이 계속 올리다 보니까 얼떨결에 가장 가벼운 스마트폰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건 케이스 쓰고 해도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진 않더라고요. 결론, 디자인 색상 내 마음에 든다. 화면을 켜서 보면 그냥 전작과 똑같긴 합니다. 육 점 일 인치 베젤도 그대로인데 반대로 십육 프로가 베젤도 줄었고 하니 비교가 되긴 하나 십육이 못 쓸 정도는 아니죠. 다만 육십 헤르츠는 좀, 아 애플이 잔머리가 대박인 게 구십 헤르츠를 넣어주면 잘 팔릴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십육 프로가 안 팔릴 게 뻔하니까 일부러 안 넣은 것 같아요. 애플 입장에서 보면 십육보다는 십육 프로가 훨씬 더 많이 남가먹으니까 뺐겠죠. 그치만 제가 일반 아이폰 십오도 써본 유저로서 처음에야 좀 그렇지 막상 또 이 주 정도 쓰면 눈이 바로 적응이 되긴 하더라고요. 이게 막 태블릿이나 모니터 같이 크지가 않다 보니까 뭐 쓰면 신기하게 바로 적응이 됩니다. 아무튼 육십 헤르츠 지금 시점에서는 뭐 폐급은 맞죠. 그리고 에이오디도 넣어줄 법한데 이것도 빠졌어요. 아니 요즘 에이오디 금 나누기는 갤럭시 에이 십오, 이십오 이런 애들이 하는 건데 뭔 백이십오만 원이랑 백오십오만 원짜리 스마트폰에 금 나누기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얘는 디스플레이 스펙상 무조건 넣어줄만 한데 그렇게 되면 이제 상시 표시형 스탠바이 모드 여전히 아이폰 십육에서는 안 된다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십사 프로, 십오 프로 썼던 유저분들이 아니라 이전 세대라든지 일반형 썼던 분들은 이게 크게 큰 단점으로 다가오진 않겠지만 십사 프로, 십삼 프로를 썼다가 십육을 쓰면 뭔가 오히려 더 너프당하는 느낌이라 저는 십육은 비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디스플레이는 전작과 비슷해요. 최대 이천 니트인데 반대로 최저 일 니트까지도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사 프로와 최저 밝기로 비교를 해보니 실제로 아이폰 십육이 좀 더 어둡게 보여주죠. 이제 몰폰할 때 더 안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다소 폐급이지만 성능은 또 웬일인지 일 세대 금나누기를 안 했더라고요. 티에스엠씨 삼 나노 공정 이 세대 에이 십팔 칩셋이 들어갔는데 욕 아니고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긱벤치 육 점수로 보면 싱글은 삼천백 점대, 멀티코어는 칠천육백 점대로 프로와 큰 차이도 없고 전작과 비교해보면 대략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성능 향상이 있습니다. 쓰리디 마크 점수로 보면 최고점은 사천백 점대, 최저점은 이천육백 점대 내외 수준으로 안정성은 육십이 퍼센트 정도인데 지피유 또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성능 향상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전성비도 크게 개선이 되어서 단순 화면 켜짐 테스트인데 십오 대비 십육은 무려 삼십 분 정도 더 오래가는 여덟 시간 이십 분 정도 테스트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원래 아이폰 십오도 배터리가 충분했어서 십육도 하루 정도 쓰는데 대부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카메라 컨트롤, 이상하게 애플이 신기한 기능들은 보통 프로에만 먼저 탑재를 하는데 예를 들어 다이나믹 아일랜드도 십사 프로에만 단독을 탑재했었고 액션 버튼도 십오 프로에만 단독으로 들어갔으나 이상하게 카메라 컨트롤은 십육 시리즈 모두 다 탑재가 되었어요. 그러나 이게 그렇게 유용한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 카메라 컨트롤을 통해 이제 줌을 할 때 생각보다 그렇게 섬세한 줌은 어렵고 오히려 줌을 땡긴 상태로 사진을 찍으려면 물리식으로 이렇게 딸깍 눌러줘야 되는데 누를 때 흔들림이 발생한다는 점, 뭐 그래도 또 가로 모드는 그래 봐줄만 한데 세로 모드로 쓸 때는 더더욱 흔들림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세로 모드 기준으로 한 손 동작할 때 이렇게 카메라 켜고 캡처까지는 그래도 괜찮지만 여기서 이제 모드 변경이나 디테일한 줌으로 넘어갈 때 동작하는 게 매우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줌은 가로 모드 전용이라 봐야 되지 않나. 뭐 그래도 금나누기 장인 애플이 일반에도 넣어주는 게 어딥니까? 다른 긍정적인 점은 프로에만 지원했던 접사 모드도 지원을 합니다. 가까이 가져다 대면 접사가 켜지는데 접사가 켜지면 옆에 꽃 모양이 뜨죠. 그래서 접사 끄고 싶으면 꽃 모양을 클릭하면 접사가 풀립니다. 그리고 프로에 들어간 공간 음량 촬영도 지원하고 프로에 들어간 바람소리 감소도 차별 없이 들어갔는데 녹음할 때 그 특유의 바람소리 알죠? 이것도 십육 프로와 함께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물론 뭐 ProRAW라든지 퓨전 카메라 같은 건 여전히 미지원이긴 하지만 지금 들어간 것들도 나름 크게 뭐 불만 없이 쓸 수 있겠더라고요. 추가로 내장 스피커도 개선이 되었습니다. 아니 원래부터 스피커가 좋긴 했지만 전작보다 조금 더 좋아졌어요. 서로 구분을 해보니 전작이랑 비교해볼 때 고음 튜닝보다는 저음을 좀 더 신경을 썼고 저음 개선이 있는 게 크게 느껴집니다. 베이스도 아주 살짝 올라간 듯 하고요. 이렇게 아이폰 십육 빠르게 살펴봤는데 개인적으로 첫인상 간단 후기이긴 하지만 육십 헤르츠만 아니면 메인폰으로 차라리 십육 프로 말고 십육으로 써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프로모션을 제외하면 십육 프로에 들어간 거의 대부분 편리한 기능들, 액션 버튼도 있고 카메라 컨트롤 있고 접사 모드 있고 성능 또한 거진 금나누기가 다시 사라졌다 보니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을지도. 참고로 아이폰 십오 때도 육십 헤르츠를 넣었으나 탑스타 연예인분들은 상당수 이상 분들이 아이폰 십오를 쓰고 있는 거 보면 이쁘면 장땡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디자인만큼은 프로보다 괜찮아서 디자인 중요시하고 육십 헤르츠 난 그런 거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아무튼 제가 좀 더 써보고 자세한 후기로 말씀드리고 고정 댓글에 구월 구독자 이벤트로 아이폰 십육 프로 증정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끝!